태민 군이 또 예사롭지 않잖아요.
아, 라면하면 또 제가 잘 끓이죠.
아, 그 조리계의 신동이라고 장난이 아닙니다.
네.
태민 군은 라면에 어, 정말 상상할 수 없는 많은 것들이 들어가죠.
네.
저는 일단 처음으로 경악했던 게, 근데 조미료를 라면에 넣어서, 아, 뭐 조미료 정도야.
그죠. 네.
좀 더, 좀 맛을, 라면의 맛을 위해서 넣겠구나 싶었는데,
그죠. 아니, 맛있었잖아요.
아, 에, 에, 맛있었다고요?
네.
아, 조미료에 꿀까지 넣고, 또 뭐 넣었죠, 그때?
네.
뭐, 어마어마한 거 많이 넣었는데, 우유도 넣었고요.
막, 우유, 우유도 넣었어.
제가 보기엔 태민 군이 그 눈에 보였던 모든 간장, <laughs> 그걸 제가 심지어 먹었거든요.
고추장 막, 간장. 참기름도 넣나?
저는 그거 먹고 진짜로, 아, 태민 군한테 다시는 요리를 시키면 안 되겠구나.
네. <laughs>
진짜 절대 시키면 안 되겠구나 해서 그 다음부터 태민 군이 요리를 안 해요.
그때 멤버들이 굉장히 호기심을 갖고 먹더라고요.
네.
그러니까 맛, 맛있다고 먹는 게 아니라 호기심을 갖고 먹었어요.
그러니까, 아, 정, 아, 왠지, 네, 정말 맛있을 것 같아서 저 먹고 아무 말 안 하고 한번 먹어보라고 다 권했잖아요.
<laughs> 그죠?
다 호기심이 생겨 먹었다가 한 이틀 동안 태민 군이랑 얘기를 안 했어요.
네, 왕따 됐었죠, 이틀 동안.
이틀 동안 얘기를 안 했어요, 태민 군이랑.
<laughs>
<laughs> 너무 충격을 받아서 저희가.
네, 그렇습니다. <laughs>